오늘은 기본 기호에서 변형된 어, 기호들을 보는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는 보통 기본적으로 뭐 짧은뜨기, 긴뜨기, 한길 긴뜨기, 여기서 더 발전되면 두 길, 세 길 정도 보통 이렇게 많이들 쓰시잖아요. 그런데 어, 외국 도안 같은 거 보게 되면 많은 기호들이 있어요. 뭐 Y자, Y자로 된 이런 식의 기호들도 있고 이 반대로 된 이런 기호들도 있고요. 정말로 복잡한 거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 기호들도 있어요. 이게 기호가 하나예요. 상당히 어렵죠. 그런데 이게 이 기호에서 응용해서 발전된 거기 때문에 이 기호만 알고 원리만 알게 되면 이 기호들을 따로 외우실 필요는 없으세요. 여기에서 발전한 이 기호를 읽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장 보편적으로 쓰는 Y 스티치. 요 Y 스티치도 한길 긴뜨기와 두길 긴뜨기의 변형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기호의 이 짧은 선은 우리가 바늘에 실을 감는 이 횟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쪽부터 기호를 시작한다고 생각했을 때, 자, 이렇게 한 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실이 한 번, 두 번 감게 되죠. 두 번을 감습니다. 그 다음에 바늘을 넣어서 코를 뺀 다음에 한 번을 먼저 빼주세요. 빼고요. 얘는 또 한 번 빼줍니다. 자, 그리고 두 개의 긴뜨기를 마저 떠주세요. 그 다음에 얘인데 얘는 지금 감는 선이 하나죠. 그럼 실을 한 번만 감아주세요. 그리고 위치가 옆에 있는 두 개의 긴뜨기의 중간에 위치해 있죠. 그래서 이 코의 중간인 부분에 바늘을 넣고 한 개의 긴뜨기를 마저 떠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Y자 모양이 나오도록 해주시면 돼요. 자, 이번에는 그 반대로 Y자의 반대가 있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시작은 오른쪽부터 시작하게 돼요. 자, 그리고 하나, 둘, 감는 선이 두 개죠.
두 번을 감고요. 바늘을 넣은 다음에 코를 빼고 한 번을 빼주세요. 자, 선이 하나 있으니까 한 번을 빼주고요. 그 다음에 얘는 나중에 얘와 합쳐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 옆에 있는 선을 한 번 더 해줍니다. 한 번 감아서 옆에 있는 코 뺀 다음에 한 번을 빼주세요. 그 다음에 한 개 긴뜨기로 모아 떠주시면 됩니다. 자, 한 개 긴뜨기 하나 모아 떠주고요. 나머지 이렇게. 어렵지는 않죠. 자, 이번엔 조금 여기서 많이 변형을 해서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런 기호, 좀 어려운 기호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한 개 긴뜨기 있고요. 그 아래에 또 갈라져서 한 개 긴뜨기 모양이 있는 이런 기호들도 있더라고요. 이거는 뜨기 나름이에요. 이게 제가 하는 방식이 정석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어, 기호의 이런 패턴을 봤을 때 이런 방식으로 뜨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오른쪽부터 시작합니다. 자, 선 감는 선이 두 개죠. 그럼 두 개 긴뜨기로 먼저 시작하게 되겠죠? 자, 실을 하나 뽑습니다. 그 다음에 실을 한번 감아주세요. 그죠? 실을 한번 감아주고요. 그 다음에 얘 올라오기 전에 얘가 또 생겨났죠? 그럼 다시 실을 한번 감아서 빼서 한 번을 빼주세요. 그쵸? 그 다음에 한개 긴뜨기로 모아 떠주세요. 한개 긴뜨기로 모아 뜨, 어, 모아 떠주고요. 위까지는 안 갑니다. 왜냐면 얘랑 같이 모아 떠줘야 되니까. 그럼 여기서 다시 두 개 긴뜨기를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두 번을 감아요. 다음 다음 코에 한 번을 빼줍니다. 얘 한 번 빼줬죠? 그 다음 다시 얘 올라오기 전에 얘가 또 생겼어요. 그래서 한 번 감고 그 다음 코에 넣고 한 번을 빼주세요. 한 번 빼고요. 그 다음 위쪽에 한 개 긴뜨기로 한 번을 빼줍니다. 그쵸? 그 다음 위에 마저 모아 떠주시는 거예요. 기호는 어려워 보이지만 순서대로 걸려있는 거 순서대로 해주시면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번에는 기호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어, 이런 기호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자, 위쪽에는 한길긴뜨기 하나 해보고요. 아래는 구슬뜨기를 넣어봤어요. 만약에 이런 기호가 있다고 하면, 자, 오른쪽부터 읽기 시작합니다. 선 하나 있고 옆에 하나 있죠. 그럼 시작은 두 개 긴뜨기로 시작하는 거예요. 두 번 감아서 넣고요. 한 번 빼줍니다. 구슬뜨기 밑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올라오기 전에 또 구슬뜨기 중간 거가 시작되죠. 그럼 한 번 감아서 또 빼주고요. 그 다음 또 올라오기 전에 또 마지막 구슬뜨기 마지막 코 생겨났죠? 한 번 감아서 뺀 다음에 한 번 감고요. 빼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 한 개 긴뜨기로 모아서 올려주는, 어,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번에 모아뜨고요. 한 개 긴뜨기, 나머지 코 이렇게 모아 떠주고요. 이런 식으로 기호는 이러한 패턴 방식으로 읽어주시면 돼요. 이게 딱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보통 기호들이 이런 식으로 읽혀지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외국 도안 보셨을 때 좀 어려운 기호들이 있으면 이런 식으로 해석해서 읽어주시면 어, 하, 어, 잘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